우리 한은 총재께서도 집값 때문에 점점점 하면서 이제 <laughs> 왜요?
난 그 양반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, 중앙은행 총재가 금리, 그러니까 너무 부동산적으로 이야기하니까, 물론 이제 그 주거비라는 것이 우리 전체 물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잖아요.
부동산에 관심이 많나 봐요.
그래서 그거는 이해는 하는데 자꾸 이제 그 집값 때문에 뭐 금리 못 내렸다는 투로 자꾸 이야기를 하시는 거는 저는 중앙은행 총재가 가져야 될 자세가 아니라고 봐요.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칼럼을 썼는데요.
네.
한국은행 총재 부동산 좀 그만 이야기하라 <laughs> 투로 했거든요. 그래서 뭐 저야 이제 뭐 환갑도 넘고 이랬으니까 그냥 대학에서 오래 있었고요.
네.
그래서 할 이야기 다 하는 스타일인데 좀 과한 것 같아요.
네.
외국의 어느 나라의 중앙은행 총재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안 하거든요. 왜냐하면 금리라는 거는 아시다시피 전체 경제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전체 경제를 보고, 그죠? 내가 판단해서 집값이 오르더라도 금리를 떨어뜨려야 되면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뭐 집값 때문에 못한다 이러면 지금 자영업자들이라든지 아니면 기업 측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그럼 집값 때문에 내가 희생을 해야 돼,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경제 전체적으로 보고 좀 그걸 판단을 해야 되는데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.
그렇네.
그거.
생각해보니까 미 연준은 부동산 때문에 뭐 금리가 이런 얘기는 안 하거든요.
집값 이야기를 누가 해요? 제가 이런 총재라든지 미 연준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절대 그런 말 안 합니다. 그거는 제가 이런 말까지 해서 죄송한데 천박한 거예요. 어느 나라도 그런 이야기 안 합니다. 저는 이제 좀 미국 대학 일도 보고 있고 좀 나름 예전에 좀 글로벌하게 움직였던 사람인데요.
네.
그런 차원에서 본다 그러면 지금 중앙은행 총재는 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. 맨날 보고서 나오던 무슨 강남 집값이 없더니 이런 거를 하는 거는 저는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. 아니, 그걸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, 그죠? 우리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집값의 주거비가 상당히 큰 요소를 차지하기 때문에 중앙은행 총재가 그걸 고려해서 금리를 결정하는 건 맞는데 나와서 자꾸 대놓고 그 이야기를 하는 거는 그 올바른 처사가 아니라는 거예요.
네.
그죠? 어느 나라 중앙은행 총재가 나와가지고, 그것도 우리나라 전체 통계를 보면 작년에 우리나라 주택가격 상승률이 0%예요. OECD라든지 IMF 국제에서 제일 낮아요. 근데 그러니까 그게 이제 우리는 자꾸 반포에 있는 아파트를 보니까 그런데요.
0% 공감할까요, 사람들이?
실제로 우리가 전국적으로 본다 그러면 주택가격 상승률이 0%잖아요. 지방은 떨어지는데. 그리고 우리가 아파트만 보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연립도 있고 뭐 단독주택도 있고, 그리고 아직 단독주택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그건 안 오르는 게 아니라 정말 가격을 모를 정도로 팔리지를 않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가격이 다 포함시키면 0%란 말입니다. 근데 강남 집값을 잡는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물가를 이야기하는 거는 저는 잘못됐다고 봐요. 그래서 그런 거는 좀 한국은행 총재 안 해야 되는데 이창용 씨가 좀 이것저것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본인 하는 역할을 또 제대로 못하면서 지금 우리나라 물가가 얼마나 많이 올랐고 근원 물가라고 하네요. 생활 물가 같은 것들은 외국하고 본인들이 그 보고서를 냈어요. 한국은행 그 사이트에 가보시면 보고서가 있는데요. 생활물가 이런 것이 외국에 비해서 한 1.5배 정도 높아요. 그러니까 다 물가는 올랐는데 우리가 제대로 생활물가를 못 잡았단 말이에요. 한국은행이 본인의 역할을 못하면서, 그러니까 그런 것도 무슨 그 민주당에서 하듯이 방관자적으로 자기 일인데도 불구하고 뭐 생활물가 너무 많이 올랐다. 자기가 해야 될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으면서 자꾸 이제 강남주택을 이야기하는 거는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.
그러니까 뭐 올리든 내리든 상관이 없는데 왜 꼭 거기다가 부동산을 멘트를 꼭 하나씩 그렇게 넣는지.
예. 그러니까요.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요. 외국에는 그렇게 하는 나라가 없어요. 하는 나라가 없는데 우리는 참 정말 뉴 노멀 새로운 걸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. 새로운 걸 맞아요.
어,
예전에 한국은행 총재는 그렇게까지는 뭐 강남 집값에 관심은 없었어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근데 이번 총재는 너무 좀 심한 것 같아요. 제가 이야기하는 건.
이분이 지금 지명이 된 것 같더라고요.
전주 국회의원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
이렇게 지금 나왔네요. 보니까 국토부 장관 김윤덕.
전주시갑 맞죠? 아, 이분은 저도 알아요.
어떻게 아세요?
그 예전에 제가 캠핑 아웃도어 진흥원인가 원장할 때 그때 많이 도와주셨던 분인데 합리적이세요.
네.
일단은 이분은 조금 합리적이신데 근데 아는 게 없는데 국토부에 대해서 그냥 의원이시니까.
다행이네요.
이분은 주로 문화체육관광 쪽에서 활동하셨던 분이에요. 제가 이제 그 캠핑 아웃도어 진흥원을 했기 때문에 잘 아는데, 예, 그러니까요.
그러네. 문체위 간사했었네요.
왜냐하면 캠핑 아웃도어 그게 그 문체부 소속이거든요. 그래서 그쪽에 활동하셨던 분이에요. 근데 아마 이 말은 뭐냐 그러면 제 판단으로는 지금 그 국토 1차관에 이상용 교수가 가 있거든요.
네. 맞습니다.
가천대 출신이세요.
네.
그분이 이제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이재명 씨 신복 비슷하게 그 아이디어를 내셨던 분이거든요.
네.
근데 그분은 이제 공급 사이드만 아시는 거거든요. 나머지는 제가 알고 있기로 크게 뭐 기본주택 개념을 만든 분이에요. 그래서 공급 사이드는 아마 이상용 교수가 저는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나머지 어쨌든 세금하고 이런 거를 좀 해야 되는데, 이거 제가 볼 때 국토에 <laughs> 대해서 전혀 모르시는 분인데, 아, 저는 좀 아는 분이에요. 김윤덕 의원은.
정무적 판단으로 정치인을 넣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
예, 그렇죠. 뭐, 예, 그럴 수 있겠죠. 그리고 뭔가
김현미 장관처럼.
빵.
<laughs> 네.
<laughs> 제가 만나본 걸로는 제가 말이 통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.
네. 그렇습니까?
예, 예. 그리고 제가 딱 알잖아요. 김윤덕 의원이라고. 문체부에 오래 계셨었어요. 그래서 제가 캠핑 아웃도어 진흥원 원장을 했었거든요. 그때 만났던 분이에요. 제가 예전에 캠핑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산업을 좀 살려보자 이래가지고 열심히 했었어요.
네. 국토부에 정통한 분은
국토부는 잘 모릅니다. 국토 쪽은 전혀 모르세요. 제가 부동산 한다고 해서 되게 신기했던 분인데, 어떻게 부동산학과 교수가 문체부 그 캠핑 쪽 해요? 내한테 그랬어요. 그래서 저, 아이 뭐 그렇죠. 근데 합리적인 분이에요. 합리적이게. 그래서 잘 좀 하시고 조율 잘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 말은 또 이제 좀 불안한 게 뭐냐 그러면 뭐 청와대에서 작업을 다 하지 않을까. 옛날 김현미 장관도 예, 하는 게 없었고 본인이 그때 8.2 대책 발표할 때는 휴가 중이었어요.
하는 게 없었죠.
그래서 휴가 중으로 갔는데 8.2 대책 발표한다고 야 빨리 와 이래가지고 와가지고 앉아 있다가 또 갔어요. 휴가를.
그럼 그냥 읽은 거네요?
읽은 거예요. 그래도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옆에서 이제 차관들이 다 답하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오죽하면 의원 그 나와가지고는 그 뭐 야 나도 빵이었으면 빨리 구워가지고 낼 수 있었으니 좋았겠다 이런. 우리나라는 1000세대 아파트를 만들어야 되니까요. 근데 뭐 어쨌든 저는 합리적인 분이 나왔다는 건 좋고요. 근데 아마 금융위원회 쪽에서 계속 할 가능성이 있겠네요. 요번에 이제 그 발표했던 것도 금융위 쪽에서 했거든요. 근데 그것도 좀 공부를 하고 하면 좋은데 요번에 뭐 금융위원장인가 나와가지고 계속 국회에서 답변을 하는데 보니까 이주비 대출이라는 것 자체를 무슨 말인지 몰라요.
네.
그 왜 이주비 대출까지 막았냐고 막 국힘에서 뭐라 그랬거든요.
그러니까 왜 먹었어?
그러니까 앉아가지고 뭐 딴소리 막 하고 이주비 대출 나중에 뭐 물어봤다 그래도 이주비 대출이 뭐냐 이런 거. 그러니까 하나도 모르면서 이주비 대출 막는 그거는 사실은 우리가 대출 규제를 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. 아니 집이 없어져 가지고 <laughs> 옮기려고 하는 걸 못 가게 만들면 어떡해.
그러면 철거를 어떻게 할 거야?
그러니까 못 가게 하는 걸 그걸 막아버리면 공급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대책이 무슨 공급을 해야 되는 대책들을 막 내야 되는데 지금 그럼 철거하지 말란 말이잖아요. 그럼 난 못 가게, 돈 없어 못 가 이러고 있으면 어떡할 거예요. 그걸 뭔지를 모르고 대책을 쓰니까요. 그래서 좀 잘 여러 사람 듣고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제가 전화하면 아마 김윤호 의원 안 받으실 건데.
지금 이 발표가 지금 막 나서 난리가 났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 아니 뭐 어쨌든 나중에라도 전화해도 뭐 안 받으실 거예요. 예전에 뭐 통화도 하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문자는 보내드려요.
축하한다고 전화 한번, 문자라도 한번 넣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근데 제 찾아보고는 이제 연락 안 하겠죠. <laughs> 근데 어쨌든 조금 더 고민해야 되겠지만 여전히 청와대에서 아마 그죠 주관을 할 가능성이 있겠네요. 이분 잘 몰라요.
약간 그런 의미가 있는 차관님이라든지.
예, 그러니까 뭐 얼굴 마담 세워두고 차관 쪽에서 그죠. 뭐 이상현 교수께서 계속 하시면서 청와대나 금융위 쪽에서 오히려 기획재정부 쪽에서 그죠. 그렇게 할 가능성이 크겠죠.